2025년 6월 12일 명장 청소기술인 학원의 하 대표님으로부터 연락이 왔다. 시설관리업체 미화팀장들을 대상으로 한 이틀간의 강의 제안이었다. 그쪽에서 대리석 연마광택과 세제에 대한 교육을 원한다고 했다. 아마도 호기심이 발동된 듯하다. 해보고 싶다고 대답했다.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강의를 혼자 준비하고 진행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아 전공님에게 전화했다. 함께 해보자고 했고 그는 평소처럼 한번 해보죠 뭐 라며 편하게 대답했다. 2025년 6월 23일 강의 조건이 변경되었다. 서울에서 20명 이내의 미화팀장, 반장들을 대상으로 한 기술교육에서 주요 지점의 미화 근로자 전체를 대상으로 한 일반 상황과 안전교육으로, 그래서 서울뿐만 아니라 광주, 부산, 제주까지 출장을 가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 출장을 다녀야 하는 것도 부담스러웠지만 최대 150여 명의 사람들 앞에 서서 무엇을 어떻게 전달해야 하는지 막막했다. 그럼에도 나는 여전히 해보고 싶다고 대답했다. 이번 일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시설관리업체에서 미화관리 근로자의 교육을 위해 외부 강사를 초빙한다? 지금까지는 들어본 적도 없는 일이다. 당연히 있을 법한 일인데 왜 그동안 없었는지 모르겠다. 내가 모르는 어딘가에서 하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어떤 조직도 시도하지 않았던 일, 어떤 사람도 준비되지 않았던 일이다. 처음이라 겪어야 할 어려움은 누구에게라도 같을 것이다. 가능성에 가능성에 베팅하는 데에는 감수할 만한 대가라고 생각했다. 2025년 7월 17일 강의 일정이 확정되었다. 오랜만에 하 대표님, 전공님을 만나 본점으로 답사를 갔다. 예상보다 큰 규모에 놀랐지만 그보다 아주 제한적인 도구와 세제만으로도 딱히 흠잡을 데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게 더 놀라웠다. 화장실도 흡연실도 딱히 불쾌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잘 관리되어 있었다. 이만한 규모를 이 정도로 관리하는데도 교육을 원한다는 게 의아할 정도였다. 자신들이 관리하는 공간에 얼마나 애착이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2025년 8월 11일 강의 자료를 제출했으나 아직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해 보인다. 저쪽에서 원하는 수준을 잘 모르겠는데 물어도 시원한 답변도 없다. 혼자 고민해봐도 뾰족한 방향이 나오지도 않는다. 이쪽도 저쪽도 다들 처음이라 해보지 않고는 결과를 알 수 없을 것 같다. 2025년 8월 27일 내일 부산에서 첫 강의가 시작된다. 어제 대구 김 팀장님에게 강의를 도와달라고 요청했다. 낯선 집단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의를 한다는 게 마음이 영 놓이지 않았던 것 같다. 급한 요청에도 그는 흔쾌히 승낙했고 덕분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자신의 일정도 미루고 기꺼이 도와주겠다는 말이 고마웠다.
2025년 8월 28일 오전에 도착해서 미아 팀장님과 미팅을 하고 시설을 둘러봤다. 카펫 관리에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 시연 내용을 수정했다. 미리 가길 잘했다. 강의 시간은 정신없이 흘러갔지만 돌아보니 미흡한 점이 많았던 것 같다. 질의응답 시간에 유리청소에 대한 질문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김 팀장님에게 마이크를 넘겼다. 갑작스레 나왔음에도 그는 차분하게 답변을 이어갔고 꽤 멋져 보였다. 또 기회가 있다면 그도 함께하길 바라는 마음이 있다. 강의가 끝나고 김 팀장님과 강의에 대한 짧은 대화가 있었고 제주도에서 또 보자며 일어섰다. 그는 나 때문에 미뤘던 일을 하기 위해 곧 떠났다. 2025년 9월 4일 제주에서 김 팀장님을 보니 반가움이 더 컸다. 지난번보다 한결 부드럽게 강의가 이어진 느낌이다. 김 팀장님의 제안으로 퍼펙트데이즈 편집본을 잠시 틀어준 것도 나쁘지 않았다. 이번엔 고압 세척기와 마루광택기 사용 시 주의사항, auto scrubber 관리에 대한 자문을 원하셔서 그에 대한 시연과 조언을 끝으로 강의를 마쳤다. 강의가 끝난 후 함께 저녁을 먹고 각자의 일정을 위해 헤어졌다. 2025년 9월 10일 서울 본점. 150명이 참석한 자리라 걱정했으나 기우였다. 전공님이 강의하는 모습을 보니 과연 그는 달랐다. 그의 행동에는 거침이 없었고 강의에는 몰입감이 있었다. 그와 함께하니 가장 힘들 거라 여겼던 강의가 오히려 쉬어가는 느낌이 들 정도였다. 어떻게 청중을 사로잡는지 전공님에게 한 수 배운 것 같다. 2025년 9월 18일 오늘 광주를 끝으로 모든 일정이 끝났다. 2박 3일 일정으로 연달아 출장을 다녀서 그런지 훨씬 길게 느껴졌다. 처음엔 그저 호기심과 기대감으로 시작했던 일이었지만 예상보단 쉽지 않았던 것 같다. 그 과정에서는 많은 고민과 함께 불안과 좌절 같은 감정들도 있었지만 그래서 좋은 감정들은 더 크고 더 달게 느껴졌던 것 같다.
It is the only thing that makes us feel alive.
한참 더울 때부터 준비했는데 마치고 나니 가을이다. 미흡했던 부분, 아쉬웠던 부분들을 보완해야 할 숙제가 생겼는데 당분간은 미뤄두고 후련한 마음을 충분히 느끼면서 잠시 쉬고 싶다.
We keep this love in a photograph. We made these memories for ourselves, where our eyes are never closing, hearts are never broken, and time's forever frozen still.
좋은 기회를 마련해주신 명장청소기술인 학원의 하 대표님, 함께 고민하며 진행을 도와줬던 전공님과 김 팀장님 모두 고맙다.
So you can keep me inside the pocket of your ripped jeans, holding me closer till our eyes meet. You won't ever be alone. Wait for me to come home. Loving can heal.